점적으로 두 번 해주신다고.
두 번 넣고, 옆면 살포 두 번.
예. 옆면 두 번. 그 해보시니까 좀 느낌이 어때요?
알속기 하기가 아주 편하다니까, 이게.
좋죠? 편하죠? 와.
작년에는 요렇게 쳐져가지고, 이 지경이 안 늘어나서 알속기 하는데 애를 무지 먹었다고.
예. 아. 예, 예, 예.
지금 요 보면 이거 알속기 한 것처럼 늘어났잖아, 다 전부.
그러니까 지금 안 섞게 한 것 같아요.
요 알속기 한 것처럼 착착 늘어났잖아, 이렇게.
예.
전부 다 보면 이렇게 착착 늘어났다고.
와, 끝내준다.
토생수 뿌리잖아요. 알속기를 안 해도 돼요.
헛소리.
땅이 보면 땅이 이거 봐요. 부실부실하다고요, 땅이요.
와, 진짜 부실부실하네.
발로 밟으면 쑥쑥 들어가요, 또.
봐봐요. 이거, 이거 만지면, 이거 봐봐요.
어. 그, 뭘 개나는 것처럼 뭘로. <laughs> 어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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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이요.
그냥 부슬부슬 다 으깨지잖아요, 여기.
이거 봐요. 땅이.
와.
이렇게, 이렇게 땅이 부실부실해요.
그전엔 안 그랬죠?
이거 딱딱했지? 이 전부 이 팔천 평 밭에 잎이 오글오글한 게 단 한 장도 없다는 게, 이, 뭐, 딱,
예. 그게 제일 큰 거죠?
어, 어.
와, 이쁘다. 이뻐요.
이뻐요?
이쁘다.
어, 그림 같네요.
아, 진짜 그림같이 해놨어요, 여기.
한 몇 개만 떼내면 돼.
야, 편하네. 토생수를 뿌리니까 확실히 편해요.
음, 음.
알속기를 안 해도 돼요.
희한하게 오래 이리 됐네. <laughs> 최고예요. 음.
토생수를 쓰신 다음에 이렇게 된 거예요, 이게.
와, 이 생김새도 되게 예쁘다.
딱 그냥, 그냥 달만큼만 알이 딱 붙었어.
그러니까 얼마나 편해요.
한 다섯 개.
일반적으로 몇 개 정도 따내야 돼요?
저 집에 가면 한 삼백 개 따내야지.
너네 집에 숨이 끊는 거 아니니?
잎 자체가 병 들어가지고 뭐 이상하게 뭐 저, 저, 고사리병 같이 뭐 오글오글한 잎 자체가 한 톨도 없어. 한 톨도. 노란 잎 한 장도 없잖아, 지금.
포도. 그러니까 노란 게 하나도 없어요.
이 큰 밭에.
우와, 너무 이쁘다.
진짜 포도 이쁘네.
와, 대박인데?
그리고 이게 희한하게 윤기가
와, 이건 몇 그램이야 도대체.
참 많은 거야.
와.
아우, 진짜 이쁘네.
야, 근데 한결같이 똑같아요.
어.
그놈이 그놈이었어. <laughs>
먹고 나면은 입안이 뭔가 그 맛, 오묘한 그, 그 망고 맛도 있지만 오묘한 맛이 안에 입안에서 계속 맴돌아야 돼.
어, 저는 깜짝 놀랐어요. 어, 난 샤인이 이런 망고향, 망고 맛이 날 줄은 처음 알았어요, 처음.
내가 가름인데 얼마 전에 물었다. 근데 오빠 포도 왜 이렇지? 뭐가 원인이라 생각하는데 물었더만은.
와.
백 퍼센트 토생수다, 백 퍼센트. 지금 현재 이 오늘이 며칠이야? 지금 다른 사람도 포도 막 따고 있는데 이 잎이 없어.
예.
다 떨어지고.
그러니까요.
그러니까 잎이 노화돼갖고 다 잎이 없어지는 거잖아요.
어, 이거는 얘들은 계속 더 젊어지는 것 같아. 봐요, 요, 요.
와, 얘네 지금 이십 대예요, 이십 대.
어?
총각이에요, 지금.
그러니까 내가 토생수를 인정 안 할 수가 없지. 현재 포도를 다 땄잖아, 지금.
예.
땄는데도 잎이 봐요.
단 한 장도 노란 잎도 없고, 어?
그니까요, 와.
싱싱한 거.
우와, 짱이다!
잎이 이럴 수가 있어요, 지금 요, 요 보면은.
이 봐봐요, 지금.
어. 너무나 싱싱하죠, 잎이.
어떻게 이래요, 근데?
포도 다 땄는데들이야, 잎이, 요, 요, 요.
그러니까 땄는데도 이제 얘네가 노화돼서 떨어져야 되는데.
어, 두꺼기가 요 봐요, 요, 요. 잎이.
이야.
만져봐, 이거.
되게 두꺼워요, 이거.
어.
이거 봐봐요. 뒤 봐봐요. 와.
포도 다 수확하고 나서도 이렇, 이렇다고, 잎이.
참나.
어? 이게 대단한 거 아니야, 이게.
형님 이런 거 처음 보시죠?
나는 처음 보지. <laughs>
진짜 처음이야, 진짜.
이거 한 장 노래질이, 이거 뭐, 뭐, 완전히 뭐 병도 안 들고, 이게 희한하대요.
희한하네!
어? 이런, 이런, 이런 잎은, 포도 따고도 이런 잎은 대한민국 어디도 없어, 없어.
캬, 기가 막힌 거죠. <laughs> 맞죠, 그죠?
어?
아.
내가 기, 저 영천이고, 상주고, 한, 한 삼십 농가는 내가 댕겨봤어.
예.
한 구월 달에 가니까 잎들이 한번 노쇠해가지고, 뭐, 벌거스러워, 뭐, 누렇고 막 이래.
예. 그렇죠. 다 축 처지고.
근데, 이런 잎 구경을 나는 한 번도 못했어. 다른 농가 가서.
제가 볼 때 올해는 형님 일 등이에요.
그 뭐, 뭐, 샤인 일 등이 어딘지 모르도, 잎은 무조건 일 등이야, 잎은.
전체. 예, 이분 무조건 일 등이에요, 진짜.
포도 이파리는 무조건 일 등이에요. 봐, 요, 요, 요. 요, 요. 어?
야.
포도 잎으로는 일 등이다, 요.
형님 손이 진짜 왕손인데.
어.
<laughs>
딱, 이거, 이거 내 손바닥 마단 게, 이래 하고 싶어. 이거 하고 있잖아요, 지금. 여기가 포도 달리 닦는 자리야, 이게.
예.
이게 포도 닦는 자리 아니에요.
예.
여기 잎이, 이 안에 잎이 어때?
예.
이 안에 잎이자. 요, 봐.
와.
요, 요, 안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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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에 잎이. 이 두꺼운 게,
장난 아니에요, 이거.
그대로 있잖아요, 그대로. 요, 요, 요. 요, 첫, 첫 이파리. 처음에 난 이파리도 그대로 있어, 이게. 이게 제일 처음에 나오는 이파리거든, 이게. 봄에.
얘가요, 예.
이 만져봐, 한번.
아, 왜 이렇게 두꺼워요.
어. 이게 다 처음에 나온 이파리들이에요, 이거 보면은. 이게 다 처음에 나온 이파리들 아니에요, 여기, 여기, 여기서.
예.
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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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 요.
참, 기가 막히다.
신기하지?
완전 신기해.
기가 막혀요, 진짜. 와.
보면은, 이거 뭐 전부 보면은 싱싱해야지 또, 잎이. 요.
음, 잎 색깔 봐요, 그냥. 시커매요, 시커매, 그냥.
완벽하다.
이야!
<laughs> 우와, 완전 예술인데?
이야.
한번 먹어봐.
어, 먹어도 돼요?
당연히 뭐 먹어봐야 되지. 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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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.
<laughs> 그때보다 더 맛있어요.
와! 망고예요, 망고.
우와,
이제 딱 망고 맛이야.
어, 망고예요.
장난 아니네. 내가 지금까지 먹었던 거하고 비교가 안 돼.
껍질도 완전히 이제 싹 숙성됐고.
저 처음 먹어봐요, 이런 거, 진짜.
그래.
우와,
껍질도 이제 완전히 숙성됐고, 딱 이제 망고 맛이야.
와,
망고예요.
진짜 망고야.
작년보다도 훨씬 더 맛있어, 이게.
와,
알 자체가.
진짜 맛있어요.
와, 도대체 커질수록 더 맛있는 거는 무슨 경우야?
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.
와, 이렇게 먹었는데, 이거, 이거 아이 봐봐요, 와.
와. 와, 나 이렇게 맛있는 거 처음이야. 나 이거, 이거 한 송이 다 먹었잖아, 지금.
그러니까요.
응. 우와.
돈, 돈 주고 사 먹어도 돈이 아깝다고 생각했죠.
와, 이거는 하나도 안 아까워요. 아까운 게 아니라, 와, 이, 이거를 계속 먹고 싶은 거야.
왜 자꾸 장사가 잘 되는데?
시중에는 마트나 이런 데서는 이런 포도를 구경하실 수가 없어.
어, 뭐, 없어요.
아, 없어요, 없어요.
못해요, 못해요.
아, 저는 이런 맛이 날 거라고 상상도 못했어요. 나 이거 진짜 짱인 것 같아. <laughs>
맛집이네 여기.
토생수가 이 나뭇잎을 건강하게 만들었기 때문에, 어?
그쵸, 예, 예,
포도가 더, 더 맛있는 거다. 얘들이 일을 많이 했잖아. 햇빛을 많이 받잖아. 그래.
예. 예, 맞아요.
끝내준다.
와, 이 박스 봐요. 몇 박스예요, 이게.
우리 저번 날에 먹었을 때하고 완전 비교가 안 돼.
요거는 올해 토생수, 저거리 농사, 토생수 농사 잘 지었으니까
와. 우와, 예술 아니야?
색깔이, 색깔 좋다.
색깔, 색깔 봐요, 이거.
자, 차이, 차이 싫어.
끝내준다. 어우, 어우, 저요.
서, 서울 가져가서 먹어.
<laughs> 감사해요.
이런 거 챙기시는 건 전문이에요, 그냥.
어?